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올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하나님은 땅에 기초를 놓으신다 라는 제목으로 역대상 이십칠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조직은 다윗이 가장 강성할 때 조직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분명 한 명 한 명이 탁월한 리더였고 적절한 곳에서 자신의 역할을 하며 이스라엘을 세워갔을 것입니다. 이 본문을 살펴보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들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로 사람의 사회에서 완전한 조직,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완전한 시스템이나 조직력, 사람을 찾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자신의 안전과 평안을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기업들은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이윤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시스템이나 조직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완벽한 시스템과 조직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왕이 되면서 리더로 세운 사람들의 많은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이 가장 강성하고 번영한 시기의 리더이며 조직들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의 능력과 헌신으로 이스라엘은 잘 세워졌을 것입니다. 이들의 이름이 발표되었을 때 어쩌면 많은 백성들은 그래, 이런 사람들이면 우리의 리더들이기 때문에 나라가 형통하고 강성하며 안전할 수 있었던 거야. 다윗 왕을 위시하여 이런 뛰어난 사람들과 조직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문제 없을 거야. 우리는 계속 번영과 평안, 안전을 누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로 말미암아 나라가 혼란에 빠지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먼저 본문에서 왕의 모사로 기록된 아히도벨입니다. 아히도벨은 매우 탁월한 전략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다윗 왕의 모사로 다윗을 섬겼지만 압살롬이 반란, 다윗에게 반란을 일으켰을 때 압살롬의 편에 가담했습니다. 하지만 압살롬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고 결국 다윗을 놓치자 반란이 실패할 것을 알고 고향으로 돌아가 스스로 목을 메어 생을 마무리합니다. 이 반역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극심한 혼란을 겪었고 수치를 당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죽게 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 인물은 요압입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 보면 그는 왕의 군대의 지휘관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다윗 왕이 왕이 되는데 어쩌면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탁월한 지혜와 통솔력에 종교적인 영감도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라고 기록합니다.
이 사건은 다윗의 실책 중 하나인 인구조사에 대한 내용을 말합니다. 요압은 이 인구조사가 잘못된 것임을 다윗에게 권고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도 다윗 왕이 늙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려 할 때에 다윗의 뜻과는 다르게 아도니야를 지지하는 모의에 함께합니다. 그리고 결국 솔로몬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오늘 소개된 각 지파의 사람들은 분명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일 것입니다. 하지만 조직이나 시스템, 사람으로 평강이 지속될 수 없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믿었던 그들로 말미암아 나라가 혼란해지고 어려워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에게 안정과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삶에 진정한 평강을 주심을 믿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통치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며 어떻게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그의 통치 아래에 있을 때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성전의 건축을 준비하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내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다윗은 솔로몬에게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내가 성전 건축을 위해 많은 것을 남겼다. 내가 너의 통치를 위해 좋은 사람을 남겼다. 좋은 조직을 만들어 놓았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철저하고 온전한 관계가 삶의 평안과 축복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솔로몬의 삶에서 오직 하나님이 그를 다스리고 통치하기를 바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혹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여러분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까? 그것이 어떤 것인지 결코 진정한 평안과 안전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자꾸 이 땅에서 우리에게 평안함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찾습니다. 왜 많은 이들이 지금 코인이나 주식에 열광을 할까요? 땅 투기에 그렇게 목숨을 걸까요? 그것으로 벌게 되는 많은 돈이 나의 삶에 평안을 줄 수 있다는 확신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유혹이 삶을 속박하고 무너뜨립니다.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실 하나님을 통치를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그와 함께 있다면 우리는 진정한 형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말에 순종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누릴 것입니다. 모든 성도가 오늘 하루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그 은혜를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